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단지 미래에 대한 환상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각을 주는 그런 말씀이고요. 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또 위로와 용기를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16장은 이제 마지막 심판에 대한 내용인데 그 중에서도 이 일곱 대접 심판에 관한 내용으로 또 회개하지 않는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가 선포됩니다. 자, 일곱 대접 심판은 앞에 있는 일곱 나팔 심판하고 비슷합니다. 자, 이 요한계시록은 일곱 개의 재앙이 세 개의 세트가 나온다라고 했죠. 일곱 개의 인, 그리고 일곱 개의 나팔, 일곱 개의 대접. 이 마지막 일곱 개의 대접 심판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앞에 있는 일곱 나팔 심판과 또 내용을 읽어보시면 일곱 대접의 내용들이 이제 유사합니다. 근데 효력의 차이가 있어요. 일곱 나팔 심판은 우주의 3분의 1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3분의 1을 대상으로 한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남아있는 자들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일곱 대접 심판은 전면적이고 결정적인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우주 전체가 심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회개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마지막 심판입니다. 자, 그런데 둘 다 심판의 순서는 동일해요. 처음에 땅에 대해서, 그 다음에 바다에 대해서, 그 다음에 강, 그 다음에 해에 대해서, 그리고 어둠에 있는 사악한 자의 영역에 대해서, 유프라테스에 대해서, 전체 세계에 대해서. 자, 이런 비슷한 내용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새로운 또 재앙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이 요한계시록의 이 재앙에 대한 내용들은 이 나선형으로 또 더 새롭고 구체적인 이제 말씀의 또 내용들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렇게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적인 것은 뭐냐면 이 나팔 재앙과 이 대접 재앙의 공통적인 것은 둘 다 이런 내용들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10가지 재앙, 그 내용들이 이제 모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유사한 그런 내용들이 출애굽기를 연상케 하는 내용들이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이제 많이 읽으시고 주의 깊게 읽으셨다면은 이런 내용들을 읽으실 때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을 생각나게 하네, 이런 이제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이 전혀 이제 안 들었다면은 이제 안 읽으셨거나 읽었어도 이제 기억이 안 남아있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읽으면서 출애굽기 10가지 재앙이 생각이 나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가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애굽의 바로가 이 10가지 재앙을 받는 중에 힘들면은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할 것처럼 그러다가 금방 또 마음이 완고해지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강팍하게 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이 마지막 시대에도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인류 역시 마찬가지가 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 커지는데 그럴수록 사람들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저주하고 마음을 닫습니다. 이런 중심에, 그들의 중심에는 우상숭배가 있어요. 그들은 회개하기를 거절하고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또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세상에서 또 미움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세상에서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받기도 하고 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느냐, 이익이 되느냐, 손해보느냐, 그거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진리에서 벗어나기가 쉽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느냐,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 사명을 감당하느냐, 교회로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느냐, 이게 우리 삶을 이끌어가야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말씀은 그러한 성도들의 신앙을 다시 일깨워주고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 그런 세상들, 그런 하나님의 역사들을 미리 보여주고 또 승리를 또 보여줌으로써 또 성도들에게는 소망을 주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는 이 첫 번째 대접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아멘.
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그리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독한 종기가 생긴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출애굽기에서도 보면은 다섯 번째 재앙이 악한 돌림병으로 가축들이 상하고 여섯 번째 재앙이 사람들에게 악한 종기가 나는 그런 재앙들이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연상하게 하죠. 자, 이 사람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 우상 또 이 짐승의 표를 받는다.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고 또 세상의 우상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성도를 핍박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종기가 난다라고 그랬는데 이 종기는 겉으로 난 상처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배반한 죄에 대한 심판의 낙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단순히 정치적 세력에 순응한 자들이 아니라 세속적인 가치에 굴복하고 하나님보다 권력과 성공을 더 사랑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를 다녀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하는 사람 가운데도 실제적으로는 말씀과 이 그리스도인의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 산다. 근데 교회는 다닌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다 판단할 수는 없지만은 그 가운데 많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대접에 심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스스로 잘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게 우상입니다. 재물을 사랑하고 권력을 사랑하고 인맥을 사랑하고 성공을 사랑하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사랑하면 또 그것을 얻기 위해서 또 다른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아니라 저주가 됩니다. 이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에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상되지 않도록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대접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아멘. 자, 바다 가운데 있는 생물, 이거 해양 경제에 의존하던 그런 나라를 의미합니다. 자, 바다는 로마 제국, 그 당시 로마 제국의 군사력과 무역, 또 제국주의 경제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결국 하나님은 이 사탄의 뿌리인 이 경제적 탐욕, 착취의 시스템을 이제 무너뜨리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단순한 자연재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패한 경제에 대한 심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10가지 재앙 출애굽에서도 보면은 처음에 이 나일강 강물을 또 피로 만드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두 번째 대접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도 이 물이 피로 변하는 또 그런 내용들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당시에 출애굽 당시에도 애굽에서도 이 나일강물은 경제의 아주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그런 자원이었습니다. 그 자원을 믿는, 자기들의 부유함을 가져다주는 그것을 믿고 섬기는 것들이 한순간에 하나님의 재앙을 받는 것들을 출애굽기에서 보여줬는데, 이 마지막 때에도 이 경제를 우상으로 여기는 이 세상의 모든 시스템에 하나님의 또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자, 12장에서는 앞에서 사탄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13장에서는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왔다라고 그랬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바다는 사탄의 근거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로마 제국의 군사와 무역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어요. 자, 로마 제국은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 군사력과 산업을 바탕으로 해서 번영을 했습니다. 이 심판은 전 세계적인 경제적 환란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경제가 좋아지기를 바라기도 하고 또 그렇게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은 주님이 가까울수록 경제적인 어려움과 재앙이 일어난다 하는 얘기입니다. 또한 정치 문제, 경제 문제, 신앙 문제 이런 것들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경제가 좋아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은 전체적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 경제적, 특히 이 경제 문제, 부패한 경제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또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난 2008년에 미국발 금융위기는 탐욕이 낳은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서프라임 모기지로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고 또 수익을 쫓아서 무분별한 대출을 남발했던 금융기관들은 스스로 만든 그런 구조 속에서 무너졌습니다. 이처럼 경제도 하나님 없는 제도는 언제든지 자멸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맘몬을 숭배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본주의는 까딱하면 이 물질 중심 우선주의로 또 맘몬을 숭배하는 것으로 나가기가 쉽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돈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돈을 선하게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우리의 지갑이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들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하는데 지갑의 주인은 나예요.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터치하는 것에 대해서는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경제, 이 돈, 이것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우리의 우상이 되는 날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대접에 대한 내용이 또 4절에서 7절까지 이어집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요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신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아멘. 자, 강과 물 근원이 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은 앞에 있는 바다 심판하고도 연결이 되죠. 이 강과 물 근원이 흘러서 이제 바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출애굽기에서도 이 나일강물이 피로 변하는 그런 하나님의 또 심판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물이 피로 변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슬러서 사람의 피로 부를 쌓고 권력을 유지한 사악한 경제 구조에 대한 하나님의 응징이에요. 앞에 있는 내용과 이제 연결되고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강과 물 근원은 마찬가지로 하나님 없는 제국을 만들려는 이 바벨론 제국에 대한 경제적 심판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시대에도 전쟁이든 사회의 어떤 문화든 이 모든 것들을 또 이끌어가는 가장 핵심은 뭡니까? 돈이잖아요. 돈에 따라서 정의의 문제도 달라지기도 하고 또 외교 문제가 달라지기도 하고 뉴스도 달라지고 재판도 달라집니다. 이 경제적 불의한 경제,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천사가 나타나고 또 제단이 소리를 지르는데 이 심판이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이 의롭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심판을 이루고 계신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천사는 심판의 실행자고 제단이 소리를 발한다는 것은 하늘 보좌의 제단에서 또 여기에서 기도하는 순교한 더 성도들의 부르짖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악한 경제체제의 모델은 구약성경에 이세벨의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 빼앗은 그런 사건을 우리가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은요, 자신들의 권력으로 가난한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그것을 탐내서 나봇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그래서 그 포도즙은 나봇의 이 피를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는 남쪽 유다의 경제체제를 또한 망가뜨렸습니다. 유대인들의 경제체제는 가난한 자들과 더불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땅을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사람들이 땅을 소유할 수 있지만 안식년이 되고 희년이 되면 이 땅을 환원해야 돼요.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부유한 사람은 가난한 자를 책임지고 돌봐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정의고 공의이고 또 경제예요. 근데 끝없이 자기의 부를 추구하고 연약한 자들의 것을 오히려 또 빼앗고 착취하는 이런 나봇의 포도원 사건 같은 일들이 얼마든지 우리 사회에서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바라봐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눈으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 것이고 이것을 바다와 강의 물근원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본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경제적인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와 경제 원칙의 소중함을 우리가 알지만 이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맘몬 우상으로 이어지면 안 되고 제국주의적인 그런 경제법과 이어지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본주의에 살고 이 시장 경제주의에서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경제 정의, 하나님의 공의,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가치관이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대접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해, 태양이 권세를 받아서 사람들을 불로 태운대. 출애굽기에서도 보면은 애굽 사람들이 태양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하나님께서 그 태양을 또 어둡게 하시기도 하고 또 여기서는 보면 그 해가 권세를 받아서 사람들을 불로 태운다라고 그랬어요. 해가 불처럼 사람을 태운다는 것은 세상의 중심 권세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돼서 스스로를 멸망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순교자들을 핍박한 사람들이 굶주림과 기근으로 또 심판을 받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한다 하는 겁니다. 재앙을 받을수록 오히려 마음이 강팍해져요. 이 재앙은 제국에 빌붙어 부역하던 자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제국주의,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돈이 우상되는 이런 가치관, 그게 결국은 제국주의예요. 자기만 잘 되는 것을 최고로 해서 다른 나라들, 다른 사람들을 또 억누르고 거기에서 빼앗아서 내가 잘 되는 이런 시스템, 이게 제국주의적인 시스템입니다. 우리 역사 가운데서 나치 독일의 고위 간부였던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나치에 부역하던 자예요. 600만 명 유대인 학살을 지휘했던 그런 사람인데 재판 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저 국가 명령에 따랐을 뿐입니다. 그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죄책감을 느끼지도 않았어요. 이런 제국의 부역자들이 그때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넘쳐나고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위험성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네 번째 대접까지만 말씀을 나누고 다섯 번째부터는 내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점점 악해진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회개의 기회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승리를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시게 되는데 아무리 세상이 흔들려도 성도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성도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위로입니다. 지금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심판의 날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고 동시에 우리를 보호하시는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은 계획을 다 갖고 계시고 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예요. 우리가 이 세상 경제와 가치관에 휩쓸려가서 안 되고 교회만 다녀서 되는 것이 아니라 헌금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경제 원칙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이 주신 소명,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때로는 우리의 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살아가다가 핍박을 받거나 어려움을 당하거나 손해를 볼지라도 그때 타협하면 안 됩니다.
그때 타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세상에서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런 갈림길 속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 손해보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 따라서 이익을 보는 선택을 하느냐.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또 진리와 그 공의를 따라가는 선택을 하겠느냐. 그 선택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또 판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1945년 일본의 나가사키 원폭이 떨어지던 날에 일본에도 신학교가 있었는데 신학교의 유일한 건물이었던 그 건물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기도하던 신학생들 가운데 몇 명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또 죽지 않고 살게 됐습니다. 그들이 나중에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몸은 무너뜨릴 수 있도록 허락하셨지만 우리의 믿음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셨다. 여러분, 이 고백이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기로 여러분 결단하시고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인정받는 것이나 이것이 우리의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의 모든 염려와 불안을 주님의 손에 맡기고 담대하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기 바랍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실 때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문양순 권사님, 또 홍명표 성도님, 또 신동원 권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항암 치료 받으시는 박명선 성도님, 변영순 권사님, 홍정화 집사님, 또 그리고 조인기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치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믿음이 흔들리는 우리 주변의 성도님들 기억하시며 저들이 각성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 출발하는 우리 청년부 베트남 선교팀을 위해서 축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